코스닥 천 포인트 시대 핵심 로봇주 세 종목 영상 준비했는데요. 본격적인 이야기 앞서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려요. 금요일서부터 휴림 로봇의 이야기가 온통 로봇주를 도배하고 있습니다. 거래정지 폭등 하한가, 특히 금요일날 두 시 반 이후에 하한가를 맞으면서 로봇주 전체가 몰락을 한다라는 내용서부터 엄청난 악재에 대한 이야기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루카스가 어제 영상에서도 언급해드렸듯이 휴림의 악재는 휴림이라는 개별 종목 이슈로 끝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즉 월요일날 오전까지 잠시 영향을 미쳤다가 로봇주 전체와는 무관되는 모습을 나타낼 거다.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면서 역발상의 투자 전략이 중요하다 이야기 드렸고요. 특히 두 번째가 가장 컸는데요. 로봇주가 전체적으로 과열이 해소되면서 옥석 가리기가 본격적으로 진행될 거다. 특히 재무 리스크가 있는 기업들을 체크하게 되고 대기업 관련 기업들이 주목을 받을 수 있다 이야기 드리고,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년 들어와서도 로봇 이티에프가 활발하게 설정되고 있습니다. 기관화 장사의 신호탄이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으면서 편입되는 종목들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 이런 세 가지 이슈를 휴림 로봇이 남겼다. 개별 종목의 악재보다는 로봇주를 감싸고 있는 호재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통해서 핵심 로봇 종목 이야기해보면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달 이후서부터 이티에프가 활발하게 설정이 되면서 중소형주 비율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케이비자산운용은 펀딩 규모가 삼천억이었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비롯해서 이러한 종목들이 약 삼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코덱스 K 로봇 액티브도 마찬가지로 사천오백억에 한 사십일 퍼센트 정도가 포함되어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포함해서 두산로보틱스 이러한 종목들이 설정이 됐다. 이천이십육 년도에 또한 본격적으로 이티에프가 설정이 되고 있다 이야기 드렸는데, 핵심적인 내용은 펀딩 규모가 굉장히 커졌다. 삼천억대가 아니라 오천억, 사천억 이런 식으로 펀딩 규모가 커지고 있고, 하반기 들어서는 펀딩 규모가 일조 원 이상의 이티에프들이 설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 이티에프에 편입되어 있는 중소형주 편입 종목들 굉장히 집중하셔야 된다. 휴림 로봇이 하한가 맞는 상황에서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비롯한 이티에프 관련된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다는 게 반증이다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요. 특히 이티에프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대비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휴머노이드 서비스 관련된 중소형주 비율이 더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특히 기관 자금의 유입이 확실시되고 있는데요. 연기금, 사학기금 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산로보틱스 등 중소형 집중투자 이티에프 펀딩 규모가 확대 되리라 예상되고 있고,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의 효과죠. 현대차그룹의 아틀라스 로봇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투자자들의 관심이 급증하면서 이티에프 자금이 지금 가속화되고 있다. 즉 기관화 장세의 신호탄이다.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릴 수 있고요. 또 하나, 현재 이천이십육 년도에 로봇 대기업들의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디 현대로보틱스하고 한화로보틱스가 준비를 하고 있고, 특히 현대로보틱스는 상반기에 아이피오를 추진 중이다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요. 여기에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종목과 간접적으로 수혜를 받는 종목들이 다시 한번 상승에 큰 힘을 낼 수 있을 거다. 특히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서부터 유일 티로보틱스, 로보스타, 유로메카, 유진 로봇들이 있고요. 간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이 트임, 휴렉스, 슈어소프트, 그 다음에 링크 솔루션이 있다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을 기준으로 해서 엄청난 호재들이 연이어 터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로봇의 이천이십육 년도의 흐름은 너무나도 좋을 수밖에 없다. 어제 영상을 통해서 역발상 투자가 정답이다 이야기 드렸고, 월요일날 어떤 종목 매수해야 되는지 잠시 힌트 드렸는데요. 신규 그리고 휴림 로봇을 제외한 다른 로봇주를 가지고 계신 분들, 특히 금요일날 급락했던 종목들입니다. 여기서 말했던 급락이라는 것은 과열 해소를 의미하고 현대차그룹 관련주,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에서 아틀라스 로봇 관련된 이슈, 이티에프 편입 종목들은 금요일날 로봇주의 급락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상승을 유지했던 종목들입니다. 이런 종목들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세 종목 영상 준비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다음 주 대박 수익의 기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종목 이야기 앞서 루카스와 함께하는 방법 여러분들에게 잠시 이야기 드릴 텐데요. 실시간 매수 타이밍과 시초가 트레이딩 검색식으로 엄청난 수익의 기회 함께 하실 분 주목하셔야 되는데요. 텔레그램 승부주 내용과 커뮤니티 함께하는 방법 빠르게 한번 알아보면 아홉 시 이전에 시장에 대한 대응 접근이 용이하도록 정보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핵심 섹터별 종목 분석해 드리면서 시장의 주도주인 바이오, 로봇, 반도체 섹터의 디테일한 내용 정리 및 제공까지 해드리고 있다 이야기하면서 텔레그램에 차트와 함께 지지라인 매수 타이밍까지 안내해드리고 오전뿐만 아니라 오후에도 중요 종목 업데이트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고 있다. 그 내용 잠시 한번 확인해보면 날짜 나와 있고 시장 주도주로서 반도체, 로봇, 제약바이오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그 시간이 언제입니까? 오전 여덟 시 삼십육 분, 아홉 시 이전 여러분들이 매매를 준비하는 시간에 도와드리고 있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법 빠르게 알아보면은 유튜브 영상 하단에 댓글로 고정 링크 되어 있습니다. 고정된 링크 확인하신 후에 클릭하시면은 루카스 정보방 구독 이벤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필요한 정보 체크하시면 됩니다. 원하는 무료 서비스 체크, 성함, 그리고 연락처, 마지막으로 관심 종목, 보유 종목 작성 이후에 제출 버튼까지만 누르시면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는데요. 이 내용 잠시 확인해 보면 구독자 구글 폼으로 들어오시게 되는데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정보방 입장, 그리고 히든 종목 받기 꼭 체크하시고 성함, 연락처, 유튜브에서 신청하고 싶은 관심 종목, 보유 종목까지 체크하신 다음에 제출 누르시면은 루카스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이천이십육 년도 엄청난 수익률의 기회 제발 놓치지 마시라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첫 번째 종목입니다. 해성로보틱스, 여러분들 잘 아시는 종목이다. 과열 해소의 핵심적인 종목이기도 하는데요. 주가 상승의 원인, 투자 포인트 세 가지 한번 알아보면은 첫 번째입니다. 감속기 양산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로봇 관절의 역할을 하는 사이클로이드 감속기의 국산화 및 양산을 성공한 회사고요. 로봇 원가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핵심 부품으로 일본 기업이 독점했던 시장을 국내 최초로 돌파하면서 승강기 부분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감속기를 공급하고 있는 국내 일 위의 기업이다. 경제적 해자라고 하는 높은 진입장벽 덕분에 장기적 성장 확보가 가능해졌고요. 두 번째죠. 삼성의 엠앤에이 전략 이슈, 이 이슈 때문에 주가가 지금 급등하는 가장 큰 원인이다. 이 내용 한번 살펴보면은 삼성전자가 로봇 기업 인수 투자 의지를 재차 밝히면서 해성 로보틱스가 유력 후보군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과거 경영권 매각 무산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엠앤에이에 대한 시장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고, 결론적으로 이러한 삼성과의 엠앤에이 이슈가 대기업 간의 협력, 인수 가능성은 valuation의 재평가 요인으로 시장이 주목하면서 상승을 했다. 마지막으로 로봇 산업 성장에 대한 수혜에 대한 이야기죠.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에서 삼성 현대차가 차세대 로봇 발표하면서 로봇 value chain의 전반적인 수혜와 함께 정책 수혜주로도 정부의 K로봇 산업 지원과 맞물려 성장성이 강화되고 있다. 이런 내용을 통해서 만원대 주가가 만 팔천 원 이상까지 급등을 하는 모습 보였는데요. 그럼 차트를 한번 확인해보면 해성 에어로보틱스의 기술적 분석입니다. 지난 목요일날 이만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앞전에 매물대까지 확실히 뚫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칠천 원대에서부터 한 달여 만에 이만 원까지 세 배 이상이 상승한 종목이다. 그 중에서 가장 큰 게 삼성 엠앤에이 이슈다 이야기 드렸고, 금요일날 휴림 로봇의 악재에 의해서 십삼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요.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월요일날 투자 포인트는 어떤 것일까요? 지금 루카스가 보고 있는 이 갭 부분입니다.
갭을 띄면서 상승을 했는데 이 갭 부분을 메우면서 다시 한번 급등의 여지가 있다. 그래서 월요일날 분할 매수로 천천히 우리가 접근해야 되는 종목이 해성 로보틱스다 이야기 드리는데요. 루카스가 아홉 시서부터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수익의 기회 계속해서 개인 텔레그램을 통해서 전해드리고 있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주말을 맞이해서 고민하지 마시고 월요일날 루카스와 함께 호흡하시면은 다음 주 엄청난 수익의 기회 가져가실 수 있다 계속해서 강조드려요. 지금 만 칠천오백 원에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만 육천 원까지의 갭이 발생했기 때문에 월요일날 휴림 로봇이 굉장한 변동성을 일으킬 거다. 즉 아래로 가서 움직일 때 이 종목도 따라 움직일 가능성이 큰데 이때 우리가 역발상으로 전략을 펼칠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월요일날 굉장히 중요한 이슈다. 해성 로보틱스 분할로 매수하면서 우리가 끌고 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월요일날 오기 때문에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엄청난 수익의 기회 한번 가져보자고요. 두 번째 종목은 현대차와 관련된 종목이죠. 링크솔루션 영상 준비했는데요. 링크솔루션의 투자 포인트 한번 알아보면은 첫 번째, 현대차 value chain 업체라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특히 현대차와 공급 계약 이슈까지 있었죠. 쓰리디 프린터 장비에 대한 매매 체결이 있었고 계약 목적은 자동차 부품 양산용 고정밀 산업용 쓰리디 프린터다. 이러한 의미는 현대차의 차세대 제조 혁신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안정적 매출과 글로벌 레퍼런스를 강화할 수 있는 계기가 됐다. 가장 핵심적으로 주가가 많이 올랐던 이유가 이 부분이죠. 아마존 물류센터와 연결된 글로벌 로봇 value chain에 대한 기대감이었습니다. 그 내용 살펴보면은 보스턴 다이나믹스 로봇 부품 테스트 최종 통과했는데요. 한 부품이 아니라 이십오 종의 성능이 완료됐다는 게 가장 큰 이슈다. 이 글로벌 로봇 value chain에 포함될 수 있는 기대감이 높아졌다. 특히 아마존 물류센터에 투입되는 실제 로봇에 활용될 예정이고요. 투자 의미로는 세계 최초 수준의 로봇 제조사 공정 과정을 통과하면서 글로벌 표준 기술력을 인증받게 됐다. 또한 현대차, 보스턴 다이나믹스, 아마존으로 이어지는 로봇 value chain의 핵심 파트너로 이어졌다는 게 가장 큰 시장에 주목받는 이유다. 기존 내용이죠. 고정밀 쓰리디 프린팅의 기술력은 기존 방식 대비 부품의 경량화 및 통합이 가능하다. 특히 로봇 자동차 부품의 효율성이 극대화된다는 내용으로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고요. 수십 개 부품을 하나로 통합 제작이 가능하다. 생산성과 내구성 확장이 되면서 로봇과 자동차 부품 양산에 특화되어 있는 고정밀 쓰리디 프린팅을 제작한 회사가 링크솔루션인데요. 그럼 링크솔루션의 주가 차트 한번 확인해 보면 링크솔루션의 기술적 분석입니다. 상한가 부분이 아까 말씀드렸던 현대차, 보스턴 다이나믹스, 아마존과 연결되어 있는 부품의 이십오 종 최종 통과가 이루어지면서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이다. 그 이후에 지난주 조정을 받는 모습인데요. 특히 금요일날 오후에 육만 삼천 원을 계속해서 지켜주던 차트가 휴림로봇의 급락 이후에 밀리면서 마무리하는 모습입니다. 즉 휴림로봇의 영향만 받지 않으면은 지속적으로 우상향의 패턴을 받을 수 있었던 종목, 이십일선도 살짝 깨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월요일날 여러분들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 먼저 이야기 드리고, 이 봉을 기준봉으로 삼는다라고 하면은 육만 원에서의 매수는 충분히 우리가 검토해 볼 수 있는 투자 전략이다 이야기 드릴 수 있으니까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링크솔루션 여러분들에게 분할 매수에 대한 이야기도 해드렸던 종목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링크솔루션 함께 하시면서 엄청난 수익의 기회 찾으셔야 된다. 즉 육만 원 선에서의 움직임 이후에 오후에 저는 슈팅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현대차, 보스턴 다이나믹스, 아마존으로 연결되는 국내 유일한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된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고요. 마지막 종목은 티로보틱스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티에프 이야기 드리면서 많은 이티에프 설정에 꼭 들어가 있는 종목이다. 대략 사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사이를 점유하고 있는 로봇이 티로보틱스다. 아직까지 시장의 주목도가 낮을 뿐이지 이천이십육 년도에 엄청난 이티에프가 설정될 경우 티로보틱스의 수혜가 확실하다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요. 그럼 투자 포인트 세 가지 한번 알아보면은 로봇 대량 생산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티로보틱스입니다. 루카스가 계속해서 언급해드렸죠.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대량 생산의 원년이 될 것이다. 그래서 유로메카든지 유진로봇 이런 종목들이 급등을 했다. 여기에 발맞춘 종목들이 티로봇이고 인탑스다 이야기 드렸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티로봇 우리가 관심 있게 주목해야 되는 종목이다. 에이엠알이라고 하는 자율이동 로봇의 대량 생산 양산을 구축했고, 특히 북미 자동차 공장과 국내 스마트 팩토리에 공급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아직 로봇 시장이 개화되기 전에서부터 육백억 이상의 수주를 달성을 했고, 대규모 생산 능력이 검증된 레퍼런스를 기반으로 각 산업으로 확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오엘이디 반도체 공정의 진공 로봇이죠. 되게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 진공 로봇까지 생산 범위를 확대하면서 극한 제조 환경에서의 기술력까지 가지고 있는 회사가 티로보틱스다. 그래서 이티에프에 지속적으로 편입되고 있는 종목이다. 두 번째죠. 미국 진출을 포인트로 둘 수 있는데요. 텍사스 공장에 에이엠알이라는 자율 이동 로봇 공급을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이고, 미국 전기차 배터리 공장에도 납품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 여기서 중요한 거는 북미 시장 공급망 인프라를 확보했다. 즉 미국 시장 진출에 국내의 어떤 기업보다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고 지엠, 포드, 현대, 기아 등 글로벌 자동차 부품사와 협력을 하면서 글로벌 점유율도 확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현지 대형 프로젝트에도 참여를 하고 있고요. 그럼 국내에서는 어떠한 모습 보였는지 알아보면은 국내의 기업과 수주를 확대하고 있는데 특히 삼성, 엘지 디스플레이 등 진공 로봇, 극한 환경에서의 로봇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 공급 물류 자동화 시범 사업에도 참여를 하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투마로우 로보틱스와 등 국내 기업들과도 협업, 휴머노이드 로봇, 피지컬 로봇의 기술 내재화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티로보틱스가 삼월에 발표된 휴머노이드 로봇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고 시장이 주목하고 있다라는 내용과 함께 국내적으로 안정적인 레퍼런스가 확정되면서 장기 성장에 기반을 닦고 있는 회사가 티로보틱스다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요. 티로보틱스의 주가 타츠입니다. 앞전에 고점 부분에서 전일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 잠시 조정만 더 보이면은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위치에 놓인 종목이 티로보틱스다. 다른 로봇주에 비해 상승폭이 대단히 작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도 사업 다각화와 함께 어닝 서프라이즈만 일어나면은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티로보틱스다. 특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대량 생산의 원년에서 가장 핵심적인 종목으로 떠오를 수 있는 종목이 티로보틱스다. 극한 환경에서도 로봇이 작동할 수 있는 기술력까지 갖췄기 때문에 티로보틱스 주목해야 된다 이야기 드리고, 월요일날 다시 한번 매수 찬스, 매수 투자 전략이 펼쳐질 수 있으니까 루카스하고 함께 하시면 됩니다. 루카스 함께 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하죠. 영상 아래에 댓글에 링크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주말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세 종목 언급해 드렸는데요. 종목만 알고 있어서는 수익을 거둘 수 없다. 루카스와 제대로 된 타이밍, 타점 타이밍과 함께 매도 사인까지 여러분들에게 해드리니까 이 점 꼭 기억하셔가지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루카스는 커뮤니티 정보방에서 실시간 매수 사인 보내드린다 이야기 드렸고, 또 하나 데이 트레이딩이 가능하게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트레이딩 검색 시까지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면은 영상 말미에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 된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 오늘 로봇주에 대한 투자 전략과 함께 핵심 로봇주 세 종목 이야기 드렸는데요. 내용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체크 하나 부탁드릴게요. 루카스 정보방 이벤트 알아보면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도 엄청난 수익률 게임이 펼쳐집니다. 이 주도 섹터에서 포착되고 있는데요. 루카스는 정보방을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혜택 드리고 있다. 루카스 검색식 파일을 통해서 매일매일 시초가 트레이딩 종목 잡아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 루카스 개인 텔레그램을 통해서 실시간 매수 타점 사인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셋째, 테마주 급등 예상 종목과 로봇 엠앤에이 파일 그리고 명품 히든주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고 있으니까 이천이십육 년에 엄청난 수익의 기회 함께 맞이하고 싶으신 분들 영상 댓글에 고정으로 링크 걸어놨습니다. 딱 삼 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만 하시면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이 엄청난 수익률 게임의 기회를 잘 잡으셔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본격적인 이야기 앞서 구독, 좋아요까지 체크 하나 부탁드릴게요. 루카스의 검색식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시가 트레이딩 종목 클릭을 하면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가 첫 번째 뜨게 되는데요. 에이비엘 바이오 한번 확인해 보면 이쪽 내용이죠. 구만 사천팔백 원의 시가를 형성한 이후에 주가가 눌렸다 다시 한번 구만 사천팔백 원을 돌파하면서 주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구만 육천삼백 원 현재 상승을 한 보이면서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 지금 딱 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검색식에서 발견된 종목은 화면처럼 검색식에 표시가 나타나게 되고, 이걸로써 오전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해서 시가 트레이딩 삼 퍼센트 수익을 내면서 마감을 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오 분선 또는 일 분선을 가지고 추세만 쫓아가면서 매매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속적으로 지금 쫓아오고 있는 일 분봉인데요. 확인하시면서 이 밑으로 내려갔을 때 매도하시는 방법 사용하시면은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짧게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또는 급속히 상승을 하면서 오 퍼센트 이상의 종목들을 여러분들의 수익의 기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루카스가 제공하는 검색식 금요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아홉 시 팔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야기했던 아홉 시 오 분 이후에 딱 삼 분 만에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분봉의 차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준만 잡고 계신다면 가져가실 수 있다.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지만 방금 위에 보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시가 트레이딩 종목으로 잡혔는데요. 그 내용까지 한번 확인해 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등락 차트입니다. 오전 시가를 형성하고 시가를 돌파하면서 추세가 형성됐죠. 이런 추세가 형성되면서 삼십칠만 칠천 원의 종목 삼십구만 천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만 사천 원, 즉 한 사 퍼센트 이상 수익 이 종목으로도 확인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계속해서 일 분봉의 추세를 깨지 않고 상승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사 퍼센트 매도의 시그널이 나가지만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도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트레이딩 종목 여러분들에게 조건식으로 전해드리고 있다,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정보방 입장 신청 후 링크 받아가시면은 다음 주서부터 엄청난 수익의 기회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두 종목이죠. 에이비엘바이오, 그 다음에 레인보우로보틱스 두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고, 아직까지도 매도 안 하신 분들은 저보다 더 많은 플러스 수익 가져가시고 계신다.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은 아홉 시서부터 아홉 시 반까지 확률이 가장 높은데요. 지금 아홉 시 삼십삼 분이 후에도 종목들 확인하실 수 있는지 살펴보면 그래피라는 종목이 올라왔습니다. 그래피 종목 어떻게 됐죠? 오전에 시초가 이후에 밀렸다 다시 시초가 반등하고 박스권 이후 돌파하면서 검색식에 어떻게 됐죠? 검색이 잡혔죠. 검색이 잡히면서 만 천삼백 원의 종목 만 천팔백 원까지 상승하면서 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검색식이 뜨면서 아홉 시 반이 지난 이후에도 이 시가 트레이딩 검색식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열 시가 되기 전에 마지막 종목이죠. 쓰리빌리언 종목이 보시는 것처럼 검색식 화면이 뜨면서 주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시초가 매매 역시 정확한 타점까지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에게 팔천팔백오십 원짜리 주가 구천백삼십 원 지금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약 이 퍼센트 정도 수익 확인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추세 깨지지 않기 때문에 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가능하다. 지금 구천백칠십 원까지 올라왔네요. 그래서 구천이백 원 딱 여러분들에게 삼 퍼센트 이상 수익 확정 지을 수 있는 가격대까지 왔던 종목이 쓰리빌리언이다. 이렇게 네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두 종목은 아홉 시서부터 아홉 시 십 분 이전에, 한 종목은 아홉 시 삼십 분에, 마지막 종목은 열 시 이전에 소개시켜 드리면서 네 종목에서 적게는 삼 퍼센트, 많게는 오 퍼센트까지 수익 시가 트레이딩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으니까 이런 시가 트레이딩 검색 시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보방 입장 체크 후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 여러분들의 수익에 히든카드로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